지금 여러분이 계신 곳이 어디든 클럽으로 만들어드리는 금요일엔 불금가요 레믹스. 자 불가리 클럽으로 함께 오신 세계 각국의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에이 에이 에이. 자 굿모닝 FM의 아이돌. 그냥, 돌, 아이돌. CMK, DJCC, 그리고 기상캐스터, 가영, 입춤! 어머, 또, 어머, 동물, 동물 두 마리 들어온 줄 알았어요. 아, 일주일 동안 스트가 네. 너무 많았어요. 아, 오늘만을 기다렸습니다. 좋습니다. 네네네네. 오늘 또, 화이트로 마치셨네, 두 분. 아, 오늘, 방진복 패션이에요. 방진복 패션. 아, 그만해, 시의성 있다, 시의성 있다. 아, 잘 오셨고. 자, 지금 이미 뭐 난리 났습니다. 두 분을 기다리시는 수많은 분들. 7613님, 드디어 그들이 온다. 시키, 시키. 시키, 시키. <laughs> 아들과 마이크들. 어, 좋아요. 환영합니다. 우리 7613님, 이제 선물을 저희가 오늘 많이들 있거든요. 근데, 우리 장년인 이라고 좀 양해를 보여야 될 게, 약간 광고 나가라지만, 우리 8개가 가지고 왔어요. 오빠 선물 좀 그만 주라고. <laughs> 지금 <웃음> 이렇게 <웃음> 상의도 없이 많이 주시면 어떡하냐 그래서 이제는 너무 많이 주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훌륭하시네요 그래. 네. 저희가 좀 약간 패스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뭐좀 양해 좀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그래도 저는 최대한 막 드릴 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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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드릴까, 우리 7613님? 7613님께는. 아 어... 스킨케어 화장품 세트 스킨케어 네, 15만원 아, 1오만원게 15만 써요 썹시다 네, 우리 그래요 우리, 우리 이제 예술작가 이제 우리 방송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특별 못 걸거든요 다음 휴가가잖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오늘만 살자 지금만 살자 오게 가자, 가자 가자 네. 자 오늘의 선곡 컨셉은 어떻게 돼요 오늘 선곡 컨셉은 이열치열 하 아... 여름에는 예. 핫썬모다 야, 핫손모요 좋다, 여름 가기로 싹 준비해봤습니다. 오케이, 2열 <laughs> 지열황치열로 갑니다. 지연기, <laughs> 그리고 쇼디와 함께하는 불거리 클럽. 미니 부제로 입장해 주기 바랍니다. 샤파이틀 버섯, 앨범부 오시면 김문찬럼1 0 0원 미니는 무료입니다. 그리고 인별그램 라이브 방송. 지금 시작됐거든요. 아, 어, 지금 터틀. 007님도 인별 그래으로 입장해 주셨네요 감사드리면서 자 오늘 많이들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DJ 수지 앤끼상 캐스터 s 스터캐 e s t Are you ready? I'm ready Here we go s 코 FX의 Hot summer 와우 Hot summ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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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好、哎啊、了好这个，这个，这个。 공칠님, 캐디 휴가 가시기 전에 다 주고 가요. 저 너무 더워서 시원하게 머리 감고 왔어요 한번 신바람 나게 말려볼까요? 말려보세요. 말려보세요. 말려, 말려, 헤어 드라이어 드릴테니까 바람 나게 말려보세요. 네, 헤어 드라이어. 1 9 0 0 0원짜리립니다 어, 이거 홈쇼핑이네요. 네. 자, 김정실님. 네. 어제 최사왔어요이제 메시지 남겼어요. 너무 스 하자, 다도 하우스. 트자트레 하자. 스 하자. 스 하자. 트레까요스자트스 하자. 트레스 하자. 트레하하게 면도기 하세요레스하하하 하자. 트레스 하하하자 면도기에다가 또 시원한 거 빙수까지 드릴게요. 빙수까서두개 빙수 합치면 10만 원 가까이 될 거예요. 라야 선물 주지 말라 그랬는데 더 주고 있어. 자9 3 5 8 2 우리 시키 소개해 주세요. 9 3 5 8님 58. 9 3 5 8 4 꾸디 여자친구가 야. 그래도 아직 손이 안 떼셨어요. 아니 너무 없었어요. 네네네. 춤을 훨떡 훨떡 추다 보니까. 네네. 우리 94 들으라고 전화오네요. 그렇게 합산하고 저는 새벽길 여자 여친은 출국길 이렇게 주셨는데요. 아 힘드네요. 우리 좀 해주세요. 한분짜얘 기가 충분한데요. 아제 말놀이도 아니고. 아, 자 수작업 빨리. 어쨌든 감사합니다. 감사드리면서 아 여자친구분이 아주 귀한 분이시네 이렇게 라디오 추천해 주셨으니까 여자친구 좀 마사지 좀 해드리세요. 15만 원 상당 갈바닉 마사지기. 아, 네. 자, 갈발인. 오케이. 권이, 경환이. 네. 화이트 룩 없어서 땡땡이 입고 입장했어요. 괜찮죠? 와우! 웰컴! 땡땡이. 땡땡이. 자, 환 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주의해 주시기 바라면서. 땡땡이 를쓰고 네, 경환이께 뭐 드릴까요? 땡땡이와 함께 이 문제는 요거 들어도 되나? 아, 우리 예술작전이 맞대. 들... 1 7만요 네네. 17만원이면 되는 아요 네네. 17만원이면 요 네네. 1 7만이 거예요. 네네. 요 네네. 가7만원면되요 네네. 요네이되네 아, 만면 되는 네만네만 살자 요 네네. 는 네네. 네예요 네네. 는거가요 네네. 예요 네네. 가예요 네네. 요 네네. 네 아, 준장님께도 뭐 드릴까? 그래요, 식사 끼니 거르지 마시라고 15만원 상담 전기밥솥 안녕 아, 누나, 누나의 꿈 아, 누나의 꿈 누나 누나의 꿈. 어? 누나 누나의, 누나, 누나, 누나의. <laughs> 야, 누나, 아, 누나의, 누나의 꿈 나왔으니까 누나요! 아, 나야두 분은 혹시 연하 커플 연상연하 어! 커플 경험 있으세요? 어, 무조건 좋아요 너무 아, 무조건 좋아요 무조, 무조, 무조. 자. 저 근데 기다렸는데 애짓이가 기다렸어. 아이들아. 어때? 드 어때? 빨리 빨리. 아빠 형씨. 네 네. 좋아요. 어, 커머 커머 애들. <laughs> 아이들이 너무 <너무하잖아요>. 하지 <laughs> 않았네. 애들. 네. 예쁜 사랑하시고 다들. 자, 뭐공진1 선생님. 두 아이가 밥 먹다 말고 춤을 추네요. 오늘도 잘 이겨내 보자. 야 우리 두따이 사진 보내셨는데아두 아, 딸님이 지금 이 분위기에 취했네 이미 표정이. 우리 두 아이한테 뭐 주면 좋을까요? 아 우리 두 아이한테는 간식 세트 네. 두개더 할까? 두 개? 간식 세트 두개드립니다두 개, 두 개. 나오지 말라고. 나오지 말라고. 네. 커플 간식. 이금 응. 누나 누나예. 누나 응. 예. 누나예. 누나, 응. 아 우리 두 누나의 꿈은 뭐예요? 어? 시시 꿈 시시 누나. <laughs> 아 고흥마을 이거 국민 꿈이다 아 국민 꿈아 진짜 화나 아 지금 요즘 태민의 아 꿈이야 태민의 꿈원 에브리바디스 드림 에브리바디스 드림 자식관계에서 사는 꿈이 오네요 네. 코로나 없고 저희 네. 좀아 빨리 아 나랑 갔으면 좋겠다 저는 우리. 반대 아, 왜냐면 저는 겨울이 더 싫어요 솔직히 아 그래요? 솔직히 네, 반대하시나 아, 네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 개취 존중 존중합니다 네늘더우실게 바라면서 본인은 Okay. 자 6860님 규리 휴가 하기 전에 신나게 놀고 가요. 생후 67일 아기 뉘어 놓고 인별 라이브 보고 있어요. 짱 신나네요. 엄마 나좀 놀게. 엄마 좀 놀게 미안. 아 엄마 좀 놀게 미안. 아왜 미안합니까? 신나게 노시고 힐링 하셔야 또 아이랑 더어 애틋하게. 그럼요. 건데. 뭐 드릴까요 우리? 하 이분께는 네. 잘팽이 크림 세트 아, 24만 8천 원아 아, 그리고 특별히 아기 나오신 지 67일 되셨으니까 <laughs> 네. 몸조리 또 잘하셔야 되고 네네. 얼굴에는 달팽이 크림 세트 바르시고 또발 크림도 이되니까 발도 네. 바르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크림으로 똑실 똑실. 아 진짜 거. 많이 드린다. 마사면나 오렌지 파남의입니다. 네. <laughs> 요거는 또 아싸. 우리 쓰쓰랑 같이 춘년수근했어요. 어, <laughs> 어 그래요. 어. <laughs> 자 인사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레츠고. <laughs> 그렇죠.

아, 씨시는 거의 김정일선생님 같은 술주단단는 거예요. 아, 어떻게? 그들의 댄스를 <웃음> 보고 싶으신 <laughs> 여러분들 인별 그램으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굿모닝 앱의 계정으로 오시면 그들의 어, 어 무편집본, 네 감독판 댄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공일공시님 인별 그램으로 처음 방송 보는데 와, 텐션 짱짱. 퇴근 중잠 싹싹 날아가네요 자공1 0 7님 선물 드려야죠 뭐 드릴까요? 우리의 씨씨가 우리 잠이 싹라 달아나셨으니까 잠을 다시 드려야 되겠죠? 우리 기능성 베개 아 어, 다시 주무시라고 네. 오케이 <laughs> 기능성 베개 드니다자잠 깼다는 분한테 얼른 베개 끼고 주무시라고 이거 끝나고 나면 자 3473님 네 신나는 불꽃 넘어신대요 신랑는다고 선물 준다는 표시글 들어요 선물 고르기 힘들텐데 저는 면도기 세트 시원하게 까지 해 <laughs> 아이고 면도기 세트, 거기에다가 시원한 아이스크림 교환권까지. 아우 아프다니 오르면 산타가 까없는다 여기가 아니야. 어? 어. <laughs> <그리고> 산타가서이들어가저는 <laughs> 산타, 산타 산티로 갈게요 산티. <laughs> 산티 할아버지, <laughs> 산티 할아버지. 그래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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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매번 듣기만 하다가 처음 문자 보내봅니다 38살 모쏠 장가갈 수 있게 선물 가능? 좋아요 아, 미리 혼수 하나 챙겨 드릴게요 진짜? 자 침대 말고 하하하 어떡해 가 침대는 아, 당분간 금기요 타블러 형 때문에 당분간 금기요 잘해? 침대 말고 뭐 드릴까 혼수로 우리 아야 어, 그래 우리 모쏠인데 아? 얼마나 우울했겠어? 아, 음식물 분쟁이. 아 이거 9 9만 원짜리. 아거나 결혼 또 가려. 저혼또 가려. 남편분 입장 좀 생각해 주세요. 오, 네네. <웃음> <웃음> 어, 정신 잡으시. <잡으신데? 웃음> 어 눈치 챙겨야지 남편분 듣고 계세요. 야 음식물 분쟁이 나왔어요. 네 멋진. 네, 멋진 여성분과 네. 결혼하실 수 있게 바라면서 박신영님이 뀨딩 효과에 섭섭했는데 어느 순간 춤추고 있는 저를 발견했어요 신영님 컴온 이번 까지춤 포기하지 마르시라고 포기김치 드립니다 자 포기김치가 지금 5만원이거든요 네. 10만원 이상 가야 되니까 포기김치 아, 두개입니다 포기 아, 왜 오케이 저는 손이 어. 진짜 부싸 어. 손이 진짜 부싸 어. 어. <laughs> 아, 그래요? 네. 네. 왜 아니, 아니. <laughs> 전화 주세요. 오늘 구성 진짜 좋아요. 아, 그홈 쇼핑이에요? 알겠습니다. 샵8 0 0으로보내이0원이8 0 0으로적시고원자 100회 시되고요 미니는 무료입니다. 아 이쯤 되니까 또아 교통파크 개장했어 <laughs> 아. 아, 저 들으시구나. 아, 저들으시저들으랑이 아, 겨드랑이 시구나저 들으시구나. 저들으들으시구들으시구들으시오세요 에이 예 yes. 아, 뭘까요? 생긴 거. 이날 아, 꿈에 이어서 나의 어릴적 꿈. 우리 끄리님 어릴적 꿈이 뭐였어요? 어릴적 꿈이요? 네. 저는 소박했어요. 뭐였어요 회사원이 꿈이었습니다. 와. 네, 오, 회사원. 회사원이라고 적혀 있고. 어. 들어시고 아. 나서 네. 그러면. 그리고 또 어떤 저. 학년에는 생활기록표 보니까 아기 아빠. 오, 애기 앞에서 이렇 왜, 최대다 이런 거 같아요, 이어 그럼 앞으로 쏘아 건가요, 근데? 앞으로 입고 봐. 하나. 어, 그러게든 요즘. 에만 네. 해주세요. <laughs> 아니아니그요 <아니에요. 웃음> 이건 <laughs> 네가 내 꿈을 왜 네가 정해. 제 꿈은 제가 먼저 고민해 볼게요. 한번 해주세요. 오케이. 건강하자, 건강하자 일단. 알겠습지고 아, com

선물을 생각 안 하고 막 쏘고 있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요즘 이거 가능한 상황인가요? 이게 지금 일단 다 드릴 수는 있고 뭐 다음 주에 아껴야죠. 아낄 수 있겠죠? 그런 거죠 <laughs> 여러분 예술 작가님입니다. 예술 작가님. <laughs> 자 이제 저희 빈틈없는 예지 작가님. <laughs> 퇴근하시는데요, 지금. 아직 강송안 끝났는데. 무단 퇴근으로 신고하겠습니다. 한 1,500명, 500명까지 해요. 어떻게? 다시, 다시 가시는 거예요? <목소리> 아까 뭐 다시 결혼 하신다고? 건복 아, 비밀... 없는 건가요? 여러분 들 끼리 비밀, 우리 안주인이 알면 큰일 납니다. <laughs> <안주인. 웃음> 여러분 들 모두 비밀로 하는 걸로 네. 저만 아는 걸로 우리만 아는 거예요? 장 나이만, 아소를알 광고 10초 나와요. 안 돼요. 가이전 소중 소년 소민 여권 표로 예. 기대 자세한 는홈페이지 참고. 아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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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어떤 분께서 제 꿈을 찾아주셨어요? 어요 QD의 꿈은 네. MBC 사장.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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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BC <laughs> 사장. <사장이라고>. 아. <laughs> 어, 아니라고 얘회사서 원이네. 그러니까 내가 네. 원이네. 네네 감사합니다. 자, 2 4 6 8님근디 오늘 막방인가요? 이거 이거 뭔가요? 근데 정신 차리지 말고 이대로 갑시다 하셨는데. 어, 취하자 선물 좀. 선물 갑시다. 선물. 어디 선물 갈까요? 선물. 건강 기능 식품 25만. 25만원 상당 건강 기능 식품입니다. 취에 취에. 건강에 취에. 아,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슈퍼 오계세요 첫 키스의 겨드 파크 예상 소식에 천사라서 땅도 안 헤이트 같은 다이어나가겨드 <laughs> 파크라니 유유유하셨고 아 겨장이라고 이제 <laughs> 겨장 예 겨장 해줘야 됩니다. 간장 있잖아요. 언제 간장 겨장 한거 <laughs> <laughs> 간장 겨장 한번 이 초짜로 가게. 뭐 이제 2초밖에 안 남았어요. 아 여러분 토요일 그리고 일요일 이틀 연속 다생방으로갑니다 우리. <laughs> 자생방도 많이 다 함께해 주시기 바라고. 내일 당겨 시시 시시. 어 내일은 우리 또 새로운 골게 골게. 어 그렇군요 아쉽습니다 행복하라구요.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시시 시님 이제 네, 초발리 관련해서 홍보 한번 네, 내일 제가 토요일에 내일 정도는 올것 같고, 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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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똥찬 분으로 제일 내일 또 케이팝으로 그냥 매들리 매들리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꼭 아침에도 다시 와주세요. 네, 여러분, 네, 초가리도함어요주세요다 반갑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출이 가운데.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여러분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다 생방송이니까 김민호 아나운서 주말에 모닝 FM 김민호입니다. 더 많이 들어주세요. 아, 주말에도 선물 엄청 쏩니다.